끝났어. 니들 가면놀이는 이제 끝났다고. 한지섭!
처제, 그 정신병이 또 도진 거야? 어서 나와요.
놔! 이거 놓으라고! 이거 놔!
죄송합니다. 우울증이 다시 도졌나 봐요. 죄송합니다.
잠깐만요. 기설아!
내가 부탁했죠. 두 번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사정했죠. 근데 해솔 아빠 마지막 가는 날까지 찾아와서 이렇게 행패를 부려요? 당신이 뭔데? 당신이 뭔데 지섭 씨 마지막을 이렇게 망치는 건데?
당신이야말로 정신 차려. 애까지 다쳤다면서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?
당장 나가요.
기설아, 당신 아직 멀었어. 남편 뺏겨, 부모 뺏겨, 이제 하나 남은 자식까지 뺏겨봐야 정신 차릴래?
이게 대체 뭔 일이래? 강재욱 부회장 옛날 애인인 줄 알았더니 우리 지섭이 애인인 거야? 뭐야? 한서방 애인?
아이, 그럴 리가.
어서 나와요.
놔! 이거 놓으라고! 이거 놔! 놔! 다 폭로하고 나도 죽으면 그만이야. 강재욱 죽었는데 내가 살아서 뭐해!
재욱 씨가 죽어?
놔! 살려내. 재욱 씨 살려내. 니들이 죽인 강재욱 살려내란 말이야.
못 들었어? 재욱이는 뺑소니 사고로 죽었어. 그렇게 원통하면 뺑소니 법이나 찾아서 화풀이해.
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? 이런 일 생길까 봐 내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경고했는데 이 등신 머저리 내 말 무시하더니 결국 이렇게 됐잖아.
아, 아 미령아. 언니가 충고 하나 할까?
언니는 개뿔.
너도 살 궁리해야지. 유일한 네 방패막이었던 재욱이도 죽고 없는데 돈이라도 챙겨서 이 나라 떠야지. 여기 있다간 언제 재욱이 따라갈지 모르잖아.
더 이상은 안 당해.
위 여사님이 널 가만히 내버려둘 것 같아? 챙겨줄 때 떠나. 그게 가장 양미령다운 선택이니까.
진혜림, 나 혼자 절대 안 죽어. 나하고 같이 지옥으로 가게 될 거야. 네.
강재욱의 형 강인욱입니다.
그런데요.